지난해 11월 15일 발생한 규모 5.4의 포항 지진이 지열발전과 연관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사이언스지에 발표된 후 포항시는 바로 긴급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사이언스지에 실린 논문을 전문가들과 함께 살펴보고 지열발전과 관련한 포항시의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또한 범시민 대책위원회를 구성해 정부에 지열발전의 영구 폐쇄는 물론 피해 보상을 강력 촉구해 나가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특히 시 차원의 대규모 법률 자문단을 구성해 법적 대응에 나선다는 방침이며, 포항시의회는 지난 4월 28일 긴급 임시회를 소집하고 포항 지진 피해 보상과 지열발전소 완전 폐쇄 조치 대정부 촉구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지열발전소가 지진의 원인이라는 의견이 제기된 이후 시민 불안감 해소를 위해 정부의 강력한 대처를 요구해왔으며 현재 정밀조사단이 구성돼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포항시는 조사 추진 상황에 따라 주민 설명회를 개최하고 민간 중심의 공동연구단 활동을 적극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